안녕하세요. 아틀란타 조지아 부동산 삼십 년 경력팀의 에스더정 부동산에서 인사드리는 쌤입니다.
에스더정입니다.
예, 대표님, 저희가 지난주에 소개드린 대로 오늘 이제 저희 고객분께서 막 클로징을 하시고 어, 새로 구입하신 집을 소개드리고자 나왔는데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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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특별히 허가를 받았습니다.
그렇습니다. 오늘도 역시 샤토 일란입니다. 한번 들어가서 구경시켜 주시죠.
네. 네. 이 디자인이 새로 나온 디자인이에요.
새로 나온 디자인.
그래서 오른쪽이 굉장히 오픈돼 있고 창문에 돈을 좀 많이 썼다 그래요, 빌더가.
예. 음. 아, 그렇군요.
그 stair가 굉장히 넓죠.
예.
그리고 출입 패키지가 너무 고급스럽게 돼 있죠.
음.
오면서 왼쪽엔 서재, 한 칸 넘어가서 패밀리 룸이니까 집이 깊죠.
음.
그래서 집이 깊어야 집이 커 보이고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 같아요.
아, 그렇군요. 자, 이 집의 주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멋진 고급진 quartz countertop으로 이렇게 꾸며졌는데요. 보시면은 아래쪽으로는 요즘 유행하는 이런 서랍장들이 위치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한국 분들은 양념통을 놓으실 수 있는 이런 서랍, 그리고 backsplash까지 쿼츠로 연결을 해서 고급지면서도 심플하게 꾸며놓으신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주방 캐비넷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무드 라이트까지 설치를 해서 굉장히 신경 쓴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